머털아, 아이고 아직도 수액 맞고 있나. 머털아, 오늘 퇴원 안 되겠네. 어.
상태가 많이 좋습니다.
아, 좋아졌습니까? 아, 아이고 머털이.
바로 들어오라.
아이고, 오늘 퇴원이 되는가? 안 될 건데 보니까. 아이고, 자식이. 머털아, 빨리 나와서 집에 가자. 어? 빨리 나와서 집에 가자. 오늘 퇴원 안 되겠네요, 머털이.
그건 원장님하고 말씀하셔야 돼요.
예, 아니 그 수액 보니까 뭐 한참 많이 남았구만. 예.
수액을 꼭 다 맞아야 집에 갈 수 있는 건 아니라서.
아, 빨리 나와서 가자. 하긴 뭐 특이도 입원했다가도 마찬가지인데 뭐. 얘들은 많습니다. 허피스가 뭔지, 얘도 허피스가 굉장히 취약하거든요. 얘는 좀 다루기가 쉬울 겁니다.
이게 안쪽은 조금 있는데,
아, 뭐 약 먹어야 될 정도까지는 아니겠네요.
아니 근데 이게 그럼 지금 밥을 잘 먹어야.
뭐 워낙 숨어서 웅크려 있으니까 밥을 잘 먹는지 없는지 사람 없을 때만 행동하니까. 사람 있는 데서는 나는 뭐 구석에 숨어가지고 안 나오는데요, 뭐.
먹는 거는 뭐 충분히 먹을 수 있겠는데.
예.
그럼 이거는 지금 뭐가 문제? 이게 문제예요? 이거는.
애들 데리고 오는 김에 구내염 재발했는지 한번 보자 싶어가지고.
아,
예.
이거는
예.
지금 염증은 있는데 지가 밥 잘 먹고 하면 그대로 보시면 되고, 혹시나 잘 안 먹고 하면 뭐 약을 먹여가지고 그 항생제라든지 진통제를 가지고 그 하면 되고, 지금 생활하는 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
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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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예, 뭐 특별한 문제가 있어서 데리고 온 건 아니고, 예.
오케이.
그냥 이제 애들 데리고 오는 김에 구내염 상태를 한번 보려고
너야? 주사 안 맞.
오케이.
이래.
근데 저 뚜껑 어디 있어요?
저 당시부터 워낙 허피스가 심각했거든요. 병원에 가서 진료받고 약 먹으면 덜하다가 약 끊고 나면 또 재발하고, 내, 저 머털이하고 같이 지금 입원해 있는 머털이도,
이 결막염이 심하네.
예.
이 결막염이 심해서 좌우에 결막염이 심했어 그래.
안에가 좀 넣어줘야 되겠네요.
예, 이게 하루 이틀 만에 안 가라앉습니다. 이거는 심해. 이거를 얘도 그네는 조금 안에는 염증은 있는데 지금 부었잖아. 안에 염증은 있는데
코 안에도 막혀가 그렁거리고 막 이제는 환절기도 되고 해가지고 저 네블라이저도 해줘야 되겠네.
자,
집에서도 이렇게 세척해 줄 필요가 있겠습니까?
해야지. 안 해주는 안에 결막염이 지금 심해가 눈이 안 떠지잖아. 이거 오른쪽은 부어가지고 결막이 지금 심하게 부었잖아요.
그럼 이것도 구매해가지고,
약간 왼쪽은 좀 덜할 뿐이지.
이게 무슨
왼쪽에 결막염이 또 부었다니까요.
용액입니까?
이거는 이제 세정제, 세정제. 시원해가지고.
코도 많이 막혀 있거든요. 안에 코 그렁그렁거리고.
그거는 부비동염이나 일단은 지금 이렇게 비염하고 이렇게 결막염이나 각막염이 지금 있어가지고 오른쪽은 약간 각막도 혼탁도 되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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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귀를 잘란 거 오른쪽을 자른 거가. 귀도 안 자른 거야.
아니, 짜증 같은 거.
귀는 안 잘랐네. 일단 이제 만성 어떤 허피스 감염이 해가지고 이게 각결막염이 왼쪽 오른쪽 이리 안구에 왔는데 오른쪽은 결막염이 심해요.
예. 예.
그래서 조금 어떤 집중적인 치료가 좀 필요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뭐 구내염은 밥을 먹을 정도는 될 거는 같으니까 만성적으로 관리를 잘 하면서 약을 먹이면서 경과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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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알겠습니다.
주사 맞나요?
집에서도 이렇게 세척해 줄 수 있도록 아까 그 용액도 같이 처방 좀 해주시죠.
일단 그럼 집에서 관리를 해보시겠어요?
예, 예.
일단 그럼 주소 놓고 약을 드릴게요.
저 앞에 꼬여서 그럴 거야. 응. 자꾸 빙빙 꼬아.
머터리는 계속 입원해야 되겠네요.
저거는 상태는 많이 좋은데 저거는 어떻게 오늘 완전하진 않아도 상태는 많이 좋은데 어떻게 데려가시겠어요?
데려가도 되면 데려가고, 더 입원할 필요 있으면 뭐 입원하고.
저거는 일단 데려가서 보세요. 약 좀 드릴 테니. 이거는 먼저 약물 치료해보고 정 안 깔아앉으면 다음에 와서 뭐 더 심해지거나 상태가 안 좋으면 와서 입원하든지 그러세요.
예. 예. 예.
일단은 오늘 약하고 안약하고 세정약 다 드려볼 테니까.
예. 예.
컨베니언
잡아주세요.
5cc짜리.
눈세정은 하루에 몇 번 해주면 됩니까?
이 세정이 하루 한 3번 4번. 안약은 3번 4번 내주면 되고.
그러면은 세 번, 네 번까지는 어렵고, 약 먹일 때마다 해주면 되겠네요.
부산 애견.
야, 이 수액 끊어 먹었다. 어?
앞에 나갔어요.
이거 수액 끊어 먹었다.
턱아, 아이고, 이제 아프지 말자.
제 식 빼면 안 돼요.
수액 뺀대.
4일째인데.
그럼 수액 빼버려야 돼. 왜 저리 잘 잘라 먹노?
왜 머리카락만 계속 커져갖고 애가 밥을 못 먹어요.
오.
로얄. 됐어?
이제 좀 이제 넣으면 됩니까?
가방. 아, 뒤에 있어.
응.
머털이 퇴원하자. 머털이는 성격이 굉장히 순하니까 뭐.
맞습니다.
머털이 순하죠.
아, 네, 순한 편이죠. 무서워.
괜찮아.
음. 음. 자꾸 사인 안 해주고. 음.
가만히 있어.
잠시만요. 이게 가방.
가방.
아까 그 가져가신.
어?
오, 어머.